11월 21일 화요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9장 7절로 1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에돔을 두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이제 데만에 더 이상 지혜가 없느냐? 명철한 사람들에게서 좋은 생각이 다 사라져 버렸느냐? 그들의 슬기가 끝이 났느냐? 드단의 주민아, 너희는 어서 도피하여라. 너희는 거기에서 떠나서 깊은 은신처로 들어가서 숨어라. 내가 에서에게 재앙을 내려 그를 벌할 때가 되었다. 포도 서리를 하는 사람들이 들이 작터져 남기는 것이 더러 있으며 밤에 도둑이 들어도 마음에 드는 것만 가져간다. 그러나 나는 에서를 샅샅이 뒤지고 그가 숨을 수 있는 곳들을 다 들추어 내었으니 그는 숨을 곳이 없다. 그의 자손이 다 망하고 그의 친족이 모두 망하고 그의 이웃이 모두 망하고 에돔마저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네 고아들은 내게 남겨두어라. 내가 그들을 돌보아 주겠다. 네 과부들도 나를 의지하고 살 수가 있을 것이다. 진실로 나 주가 말한다. 보아라, 이 잔을 마시도록 판결을 받지 않는 백성도 꼼짝없이 이 잔을 마셨는데 하물며 너 에돔이 벌을 받지 않고 벗어나려고 하느냐? 너는 절대로 벌을 면할 수가 없다. 너는 그 잔을 마셔야 한다. 참으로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한다. 나 주의 말이다. 보스라는 폐허가 되어 놀라움과 조소와 저주의 대상이 되며 거기에 딸린 모든 성읍도 영원히 폐허로 남을 것이다. 주님께서 세계 만민에게 특사를 파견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을 내가 들었다. 너희는 모여서 에돔으로 몰려가서 그를 쳐라. 너희는 일어나서 싸워라 하셨다. 에돔아, 보아라. 이제 내가 너를 세계 만민 가운데서 가장 하찮은 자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서 멸시를 받게 하겠다. 네가 바위 틈 속에서 자리 잡고 살며 산꼭대기를 차지하고 산다고 누구나 너를 무서워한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한 너의 교만은 너 스스로를 속일 뿐이다. 내가 아무리 독수리처럼 높은 곳에 네 보금자리를 만들어 놓아도 내가 너를 거기에서 끌어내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에돔이 참혹하게 파괴되어 그곳을 지나는 사람마다 그곳에 내린 모든 재앙을 보고 놀라며 비웃을 것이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하였을 때와 마찬가지로 더 이상 그 땅에 자리 잡고 사는 사람이 없을 것이며 그 땅에 머무는 사람도 없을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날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오시어서 이 말씀으로 하여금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그리고 그 깨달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역사를 보는 관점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승자의 관점과 다른 하나는 패자의 관점입니다. 대부분 역사는 주로 승자의 관점에서 기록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역사는 없고 해석만 있을 뿐이다. 강대국 바벨론의 관점으로 역사를 보면 모든 나라는 지배해야 할 대상이지만, 유다의 관점에서 보면 바벨론은 무서운 나라이고 악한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다른 내용이 보이는데, 그것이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유다의 패망을 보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의 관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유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몽둥이를 준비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 블레셋, 두로와 시돈, 모압, 암몬, 에돔 그 외의 여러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49장에서는 암몬과 에돔 그 외 여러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암몬은 모압의 형제로서 북이스라엘이 앗수리아에 의해 멸망당할 때 동족인 이스라엘을 돕지 않고 오히려 갓지파의 땅을 점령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암몬 족속의 큰 죄가 된 것입니다.
드디어 때가 이르자 바벨론을 통해서 암몬 자손을 멸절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2절의 말씀을 볼까요? 보아라, 그날이 온다. 나 주의 말이다. 그때에는 내가 암몬 백성이 사는 랍바의 전쟁의 함성이 들리게 하겠다. 그러면 랍바가 폐허더미로 변하고 그에 딸린 성읍들은 불에 타버리고 이스라엘은 빼앗겼던 자기 땅을 다시 돌려받게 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 다음은 에돔에 대한 심판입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으로 장자권을 동생에게 빼앗기고는 남쪽으로 내려가 거주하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자기들은 누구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수성가한 민족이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을 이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교만의 자리에서 그들을 끌어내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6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가 바위 틈 속에 자리 잡고 살며 산꼭대기를 차지하고 산다고 누구나 너를 무서워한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한 너의 교만은 너 스스로를 속일 뿐이다. 네가 아무리 독수리처럼 높은 곳에 네 보금자리를 만들어 놓아도 내가 너를 거기에서 끌어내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에돔 족속은 높은 산 위에 요새를 지었습니다. 어떤 민족도 우리를 멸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교만함과 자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가만히 두지 않고 높은 데서 끌어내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에돔 역시 바벨론의 칼날을 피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관점을 유다 백성에게 말씀을 전해준 사람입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지 못하고 결국 망해 버렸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경험하고 있는 어려움과 고통을 우리들은 어떤 관점으로 보아야 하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든 일이 일어나더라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느꼈다면 그 마음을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곳에서부터 실마리가 풀릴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을 붙잡고 회복되고 깨닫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사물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시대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두운 세계에 그리스도의 빛을 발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